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가나안 땅을 약속의 땅, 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부르는데, 실제로 그 땅에 가보면 황량한 땅이 훨씬 더 많죠. 그런데 우기가 지나가면 완전히 다른 모습이 펼쳐집니다. 우기가 오면 그 땅에 생명의 푸르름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봄과 가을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정확하게 내려주심으로써 생명 역사가 일어나는 그 땅으로 바꾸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땅을 축복하신 증거는 바로 이 일정한 우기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비가 일정하게 내리니까 사람들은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비는 구하지 않아도 자연히 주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봄비가 내리는 철에 비를 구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봄비 내리는 철에 비를 오게 해달라고 여호와께 구하라. 여호와께서 먹구름을 만들고 그들에게 소나기를 내려주셔서 밭의 채소를 사람들에게 주실 것이다. 이 말씀은 당연히 주어지는 축복, 또 이미 주시기로 약속된 축복이라도 간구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모든 축복 속에서도 간구를 통해서 이루어주기 원하시는 까닭은 자연히 이루어진다고 생각하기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이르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스스로 내가 청취한 것으로 여겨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러한 모습을 책망하고 계십니다. 여러 민족들의 우상들 가운데 비를 내릴 우상이 있습니까? 아니면 하늘이 소나기를 내릴 수 있습니까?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그런 분은 주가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주를 바랍니다. 하늘이 소나기를 내릴 수 있는 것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그분밖에 없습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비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먹구름을 준비하십니다. 봄비를 구하는 이들, 왜 봄비를 구합니까? 채소를 얻기 위해서, 생명의 능력을 얻기 위해서 봄비를 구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채소가 나오기 전에 반드시 먹구름과 소나기가 지나간다는 거예요. 이는 자연의 현상으로 짙은 먹구름을 보면서 곧 소나기가 올 것이다. 우리는 잘 압니다. 영적인 관점에서도 소나기가 내리기 전 짙은 먹구름이 드리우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먹구름을 통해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볼 때 하나님은 이 먹구름을 통해 이 봄비고 늦은 비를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렇게 믿을 수 있는 근거는 우리에게 약속된 성령의 충만한 임재는 성경에서 늦은 비로 언제나 비유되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아버지께로부터 오는 것임을 겸손히 믿고 비를 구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나아가는, 우리는 이 고통의 파도를 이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약속된 이 봄비의 은혜가 있습니다. 먹구름만 바라보고 한탄할 것이 아니라 먹구름이 가져올 소낙비의 은혜를 바라보며 승리하는 주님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